영상이 다소 지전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지전 조심! 안녕하세요, 또상또입니다. 오늘 만나볼 친구는 오염된 수호령입니다. 오염된 수호령은 앞서 소개해드린 듀랑과 마찬가지로 악몽의 틈 이 층에 등장하는 몬스터입니다. 몬스터 조합으로는 악몽무사가 함께 등장합니다. 듀랑에서는 화식기가 함께 등장하였지만 오염된 수호령에서는 뇌식기가 함께 등장하지 않는다는 차이점이 있었습니다. 오염된 수호령이 뇌속성이면서 공중 몬스터다 보니 잡는 사람이 없었고 몰이사냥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었습니다. 상제는 총 사천칠백오십삼만 원이 나왔고 경험치는 일억 칠천칠백만이 나왔습니다. 오염된 수호령에서 뇌식기가 나오지 않는 것이 상제가 낮게 측정된 것에 한몫을 한 것 같고, 악몽무사가 주몽의 역속성인 풍속성으로 데미지를 좀 더 버텨주면서 클리어 타임이 안 나온 게 경험치 낮게 나오는데 영향을 주지 않았나 생각을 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좋은 소식을 가지고 찾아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